안녕하세요, 여러분. 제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여러분이 마음속에 품고 있을지도 모르는 주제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왜 당신은 어디에도 잘 맞지 않는가? 만약 여러분이 자신이 어떤 그룹이나 장소에 어울리지 않는다고 느껴본 적이 있다면 이 영상이 여러분을 위한 것입니다. 왜 이런 느낌이 긍정적인 신호일 수 있는지, 그리고 이 감정이 어떻게 하나님의 뜻과 맞닿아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왜 여러분이 그렇게 느낄 수 있는지, 개인적인 변화를 통해 어떤 역할을 할 수 있는지, 그리고 외부 기준에 맞추기보다는 진정한 자신을 받아들이는 것이 왜 중요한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자아 발견과 자기 이해의 여정에 함께할 준비가 되셨다면 계속 시청해 주시고 더 많은 영감을 주는 콘텐츠를 원하신다면 채널 구독도 잊지 마세요. 왜 특정 장소에 가면 자신이 너무 어색하게 느껴지는지 궁금해한 적이 있나요? 당신은 동료들이 하는 일을 하고 싶지만 할 수 없나요? 어떤 사람들 근처에 있으면 이상하게 느껴지고 왜 그런지 모르는 경우가 있나요? 모든 곳과 상황에 잘 어울리지 못한다는 사실이 답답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에서 당신이 왜 어떤 곳에서도 어울리지 않는지, 그리고 억지로 어울리려고 할 필요가 없는 이유를 알게 될 것입니다. 이는 도마뱀에게 뱀처럼 기어가고 몸을 감으라고 강요하는 것과 같기 때문입니다. 특정 장소나 상황에 속하지 않는다는 느낌을 받는 것은 좋은 신호입니다. 성경은 고린도후서 여섯 장 십칠 절에서 그러므로 그들 가운데서 나오라. 따로 있으라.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부정한 것을 만지지 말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를 영접하리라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따로 떼어놓고 다르게 만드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바로 이 차이점이 여러분이 어울리지 못하는 이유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함께 있기를 원한다면 여러분은 계속해서 따로 떨어져 있어야 하고 다르게 있어야 합니다. 계속하기 전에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이 채널을 구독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여기 여러분이 어디에도 어울리지 않는 일곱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 여러분은 이 세상에 속하지 않았습니다. 다른 문화, 언어, 믿음을 가진 사람들을 만난 곳으로 여행해 본 적이 있나요? 그들과 함께 지내면서 느낀 감정을 기억할 수 있나요? 문화 충격을 매일 겪으며 그들의 생활 방식에서 이해할 수 없는 측면들을 만나고 그들이 좋아하는 음식을 도저히 삼킬 수 없었던 적이 있나요? 아무리 그들과 어울리려고 노력하고 그들의 생활 방식을 공부하고 그들의 관습을 따라해도 눈에 띄지 않으려고 노력했지만 여전히 그렇게 할 수 없었나요? 그들과 같은 옷을 입고 있어도 사람들은 쉽게 당신을 외국인으로 인식하고 당신의 출신지를 물어볼 수 있었습니다. 그것은 당신이 그곳에서 온 것이 아니며 당신에 관한 모든 것이 그것을 드러냈기 때문입니다. 마찬가지로 그리스도인이 세상에서 사는 것도 그렇습니다.
성경은 당신이 세상에 속하지 않았다고 강조합니다. 당신이 세상에 속하지 않았기 때문에 세상의 방식, 믿음, 시스템, 모든 것이 당신과 충돌하게 됩니다. 이것이 당신이 세상과 완벽하게 어울리지 못하는 이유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즐거워하거나 정상으로 여기는 대부분의 일들은 당신이 할 수 없는 것들입니다. 자주 그들과 함께 있을 때 그들은 당신의 의사소통 방식, 비속어 사용, 그리고 그들이 다니는 장소와 어울리는 것을 어렵게 느낍니다. 요한복음 열다섯 장 십구 절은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다면 세상이 너희를 자기 것으로 사랑했을 것이다. 그러나 너희는 세상에 속하지 않았고 내가 너희를 세상에서 택하였으므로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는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당신에게 기쁨과 성취를 가져다주는 활동들이 그들에게는 이상하거나 심지어 혐오스러울 수 있으며 그 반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들이 즐거워하는 것들이 당신의 믿음에 반할 수 있습니다. 이 뚜렷한 대조가 성경이 당신에게 떠나서 따로 있으라고 권장하는 이유입니다. 어울리려고 시도하는 것은 자해로 끝날 뿐입니다. 당신은 이 세상에 속하지 않았으며 따라서 세상에 적응하려는 시도는 실패로 끝날 수밖에 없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당신이 변했기 때문입니다. 아이와 함께 놀이터에 가서 그들이 하는 게임을 시도해 본 적이 있나요? 당신이 그 구멍, 자석 또는 게임 컨트롤러에 몸 전체를 맞추는 것이 얼마나 어려웠는지 기억할 수 있나요? 그것은 그들이 당신을 위해 만들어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몇몇 게임이 아이들을 위해 만들어졌다는 것을 알아차렸지만 이제 당신은 더 이상 아이가 아니라는 것을 알고 있나요? 당신이 그 게임들을 넘어서고 더 이상 그들과 연결되지 않는 것처럼 당신이 하나님을 위해 살기로 결정했을 때 당신의 삶에서도 비슷한 일이 일어납니다. 아마도 당신은 당신의 믿음을 공유하지 않는 친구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들과의 관계가 예전과 같지 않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것은 단지 그들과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당신은 전에 편안하게 느꼈던 여러 장소에서 이제는 어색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것은 당신 안에서 일어난 변화가 당신을 다른 사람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일어납니다. 비록 당신이 신자 친구들을 가지고 있을지라도 그들의 무리 안에서 더 이상 완전히 어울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 당신은 영적으로 너무 성장해서 그들과 어울리려고 하는 것은 청소년 시절에 신었던 부츠를 다시 신으려는 것과 같을 것입니다. 이것은 인생의 한 부분이며 그것이 당신을 상처받게 하지 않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과거에 중요했던 몇몇 관계에서 멀어지면서 예를 들어 배우자를 잃은 후 다른 사람과 함께 삶을 재건하려는 것처럼 과거를 뒤로하는 법을 배우는 것이 필요합니다. 당신이 변화하고 있다는 것을 받아들이고 과거의 사람들을 당신의 미래에 억지로 끌어들이려고 하지 마세요. 당신은 오랫동안 알고 지낸 사람들과 어울릴 필요가 없습니다.
감정이 당신을 앞으로 나아가는 것을 방해하지 않도록 하세요. 당신의 여정은 다릅니다. 많은 사람들은 직위, 외모 또는 성취에 기반하여 자신의 정체성을 정의하며 세상이 부과하는 기준을 따릅니다. 하지만 그리스도인으로서 당신의 정체성은 다릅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자녀라고 부르시며 당신은 그분 안에서 당신의 진정한 정체성을 찾을 수 있습니다. 이 차이점 때문에 당신의 본질을 인식하거나 믿지 않는 사람들과 어울리는 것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디자이너 옷, 집 또는 차와 같은 외부 요소로 자신의 가치를 측정하는 동안 당신은 이러한 기준을 따르고 싶은지 질문을 받게 됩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하늘의 보물을 쌓으라고 격려합니다. 거기에서는 어떤 것도 그것들을 파괴할 수 없습니다. 산상수훈에서 예수님은 사람들이 보통 무엇을 먹고 마실지 걱정한다고 가르치셨으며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분은 당신이 그들과 같은 것들을 걱정하고 같은 활동들을 추구한다면 어떻게 그들과 다를 수 있는지를 강조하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나라와 그분의 의를 먼저 구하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하십니다. 만약 당신의 추구가 하나님의 나라에 중심을 두고 있다면 당신은 명성, 부 또는 지위를 추구하는 사람들과 같은 것을 쫓지 않을 것입니다. 이것은 당신이 지루하거나 이상하거나 지나치게 종교적이라는 평판을 얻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꼬리표는 당신을 정의하지 않습니다. 당신의 진정한 정체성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며 그분이 당신의 가치를 결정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당신의 정체성을 유지하는 것은 당신이 세속적인 기준에 맞추지 않을 것을 의미합니다. 당신의 삶은 다른 사람들을 기쁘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것이어야 합니다. 성경은 당신이 하는 모든 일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해야 한다고 가르칩니다. 갈라디아서 한 시 십 분에서는 중요한 질문을 던집니다. 내가 지금 사람들에게서 인정받으려 하는가? 아니면 하나님께 인정받으려 하는가? 내가 사람들을 기쁘게 하려 했다면 나는 그리스도의 종이 아닐 것입니다. 당신의 주요 목표가 사람들을 기쁘게 하는 것이라면 당신은 하나님에게서 멀어지고 당신의 삶은 그분이 당신을 위해 부르신 목적을 이루지 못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기쁘게 하기 위해 살 때 당신은 모든 곳에 어울리지 않을 것입니다. 이것이 당신이 남들을 속이거나 남을 헐뜯는데 문제를 보지 않는 사람들과 함께 있을 때 편안하게 느껴지지 않는 이유입니다. 당신은 하나님을 삶의 중심에 둔 사람들과 어울리며 당신의 최종 목표는 그분을 기쁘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높은 기준을 세우셨기 때문에 당신의 삶은 그 기준을 따르기 위해 바쁘게 될 것이며 모든 곳에 어울리려고 할 시간은 없을 것입니다. 결국 당신이 특정 장소에 어울리지 않는 이유는 하나님이 당신이 그곳에 있기를 원하지 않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그의 아버지의 집과 가족으로부터 떠나도록 부르셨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아브라함이 그의 운명을 이루기 위해 다른 곳에 있어야 했기 때문입니다. 만약 아브라함이 머물렀더라면 그는 그곳 사람들의 생활 방식에 맞지 않았을 것입니다. 비록 그가 그곳에서 태어났더라도 말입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당신이 지금 있는 곳에서 떠나도록 부르고 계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당신이 하나님이 당신을 위해 계획하신 운명을 이룰 수 있도록 말입니다. 아마도 당신은 지금 있는 장소에 속하지 않는다고 느끼고 당신 안에서 무언가가 다른 환경에 있기를 바라고 있을 수 있습니다. 비록 당신이 그것을 한 번도 경험해 본 적이 없을지라도 말입니다. 현재의 주변 환경과의 단절감은 당신이 모든 노력을 다해 적응하려고 해도 여전히 어색하고 이질적으로 느끼는 이유를 설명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순간들을 주의 깊게 살피고 기도의 시간을 들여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무엇을 하길 원하시는지, 어디로 이끄시길 원하시는지에 대해 지혜를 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것이 명확해졌을 때 하나님의 지시에 자신감을 가지고 따르세요. 왜냐하면 그분의 인도를 신뢰하는 것은 당신이 당신의 목적을 이룰 수 있는 장소로 이끌어줄 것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당신이 장소에서 벗어난 느낌을 받을 수 있는 또 다른 이유는 아직 당신의 무리를 찾지 못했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당신이 가치관, 믿음, 신앙을 공유하지 않는 사람들과 연결되려고 하고 있을 수 있습니다. 당신이 진정으로 누구인지 이해하고 소중히 여기는 사람들, 깊은 수준에서 연결될 수 있는 사람들, 그리고 있는 그대로의 당신을 받아들이는 사람들을 찾는 것이 모든 차이를 만들 것입니다. 이러한 사람들이야말로 당신의 진정한 무리이며 당신이 취약하고 진정성 있게 있을 수 있는 장소입니다. 당신의 무리가 아닌 그룹에 어울리려고 하는 것은 고달프고 단지 받아들여지기 위해 자신을 변화시키려는 압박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만약 당신이 감정을 숨기거나 어울리기 위해 자신을 바꿔야 한다면 그것은 그곳이 당신의 자리가 아니라는 신호입니다. 당신을 이해하지 않는 그룹에 어울리려고 싸우기보다는 당신을 진정으로 받아들이고 소중히 여기는 사람들과 연결되려고 노력하세요. 결국 당신이 어디에도 어울리지 못하는 근본적인 이유는 당신이 그렇게 만들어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이 세상에 속하지 않았고 하나님께서 당신을 이 세상에 맞추기 위해 구원하신 것이 아닙니다. 당신의 본질은 어울리는 것이 아닙니다. 마치 사자가 고양이와 섞이려고 하지 않는 것처럼 당신은 세속적인 기준에 맞추기 위해 만들어지지 않았습니다. 적이 많은 사람들을 속여서 어디서든 어울리는 것이 중요하다고 믿게 만들었지만 그것은 사실이 아닙니다.
당신이 당신과 같은 생각을 가진 사람들 사이에 있을 때 믿음을 지키는 것이 더 쉽지만 당신의 믿음이 공유되지 않는 환경에서 이 자세를 유지하는 것은 훨씬 더 도전적입니다. 당신이 다르게 느껴지는 것이 불편할 때 그것이 말하는 방식, 옷을 입는 방식, 행동 방식 때문이라면 그것은 당신이 순응하는 것이 주요 목표라는 거짓을 내면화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구원하신 이유는 당신을 차별화시키기 위함이지 이 세상과 그 기대에 맞추기 위함이 아닙니다. 이 진리를 받아들이면 순응의 압박에서 벗어나 하나님께서 정하신 목적에 맞춰 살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따라서 아무리 노력해도 당신은 어울리지 않을 것이고 괜찮습니다. 대신 당신의 차이점과 독특함을 받아들이고 그것들을 통해 그리스도를 영광스럽게 하세요. 잘 입고 외모를 가꾸고 정돈된 상태를 유지하는 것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만약 그것이 단지 어울리기 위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받아들여지기 위해서 이루어진 것이라면 당신은 초점을 잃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삶이 그분의 존재를 나타내는 선언이 되기를 원하시며 이를 통해 다른 사람들이 당신의 예시를 통해 하나님을 섬기고자 하는 영감을 얻기를 바라십니다. 그분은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과 그렇지 않은 사람들 사이에 분명한 차이를 만드실 것이라고 약속하셨으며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른 나라들이 그들을 모방하고 싶어할 정도로 축복받았던 것처럼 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이 주변 나라들과 섞이지 않도록 지시하셨습니다. 그분은 그들이 다르고 독특하기를 원하셨습니다. 당신이 세상에 어울리도록 만들어지지 않았다는 사실은 친구, 이웃 또는 동료를 가지지 말아야 한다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이 세상 속에서 빛이 되고 사람들과 자연스럽게 관계를 맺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나 이것이 당신의 영혼을 희생하면서까지 이루어져서는 안 됩니다. 단지 어떤 그룹에 받아들여지기 위해 자신이 진정으로 누구인지 억누르거나 자신의 원칙을 타협하거나 하나님을 실망시킬 필요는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이 세상과 단절되기를 원하지 않으시지만 잘못된 사람들과 어울리기를 원하지도 않으십니다. 당신은 두드러지게 하기 위해 창조되었지 세상에 순응하기 위해 창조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위해 두드러지는 것이 당신의 사명이며 어디에 있든지 그 사명을 감당해야 합니다. 성경은 세상과의 우정이 하나님과의 적대감이라고 분명히 말합니다. 세상과 친구가 되는 것은 하나님과 적대 관계에 놓이게 됩니다. 그렇다면 질문은 다음과 같습니다. 당신은 세상과 친구가 되기를 원합니까? 아니면 하나님과 친구가 되기를 원합니까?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사역을 하실 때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에게 받아들여지기 위해 그들과 어울리려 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믿음에 굳게 서셨고 두려움 없이 진리를 전하셨습니다. 종종 사람들은 다르게 보일까 봐, 제외되거나 조롱당할까 봐 두려워서 진리를 타협하게 됩니다.
만약 당신 주변 사람들이 당신의 앞에서 소문을 내거나 비방하는 것을 편하게 느낀다면 아마도 당신이 유지해야 할 기준을 유지하지 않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절박하게 어울리려는 욕구는 당신의 기준을 낮추고 잘못된 행동에 대해 변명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당신을 매력적으로 보든 말든 상관없이 하나님의 원칙에 따라 사십시오. 당신이 누구인지에 대한 확신과 자신감을 가지십시오. 그리고 그 힘은 당신의 정체성이 그리스도 안에 있다는 것을 아는 것에서 비롯됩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는 당신의 가장 큰 바람이 있을 때 당신이 내리는 모든 결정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에 기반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기준에 따라 살겠다는 이 헌신은 당신에게 흔들리지 않는 용기와 자신감을 줄 것입니다. 이제 그리스도 안에서 당신의 독특함을 받아들일 때입니다. 당신이 모든 곳에 어울리지 못하고 모든 사람이 당신을 좋아하지 않을 것이라는 사실을 마음속에 결정하십시오. 그리고 그것은 괜찮습니다. 정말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당신을 보시고 미소 짓는다는 것입니다. 어울리려는 절박한 욕망을 버리고 그리스도를 위해 두드러지기 위해 집중하십시오. 어디에 있든지 말입니다. 기도합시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오늘 내가 있어야 하지 않은 곳에 어울리기 위해 내 원칙을 타협했던 모든 순간에 대해 자비를 구합니다. 두려움에 사로잡혀 옳은 일을 하지 않았던 모든 순간에 대해 용서를 구합니다. 주님, 도와주소서. 내가 더 이상 어울리려고 애쓰지 않도록. 더 이상 내 자신을 거짓으로 꾸미며 에너지를 낭비하지 않겠습니다. 나는 당신의 기준에 따라 성장하고 내가 될 수 있는 최고의 사람이 되는 것에 집중하겠습니다. 사람들이 나를 지루하다고 생각하든 이상하다고 생각하든 상관하지 않고 당신께서 나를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그리고 당신께서 나를 승인하시는지에 대해 항상 의식하겠습니다. 더 이상 세상의 승인을 구하지 않고 당신께서 나를 받아들이시고 당신의 자녀라 부르시는 사실에 만족하겠습니다. 나의 독특함을 받아들이고 당신께서 나에게 원하는 모든 것이 되도록 나에게 용기를 주옵소서. 잘못된 그룹에 속하기 위해 나 자신을 억누르지 않고 자신감 있고 두려움 없이 나 자신으로 살아가겠습니다. 나를 세상에 맞추어야 한다고 믿게 만든 모든 적의 거짓말을 차단합니다. 나는 당신의 말씀과 그것이 나에 대해 말하는 것을 믿기로 선택합니다. 세상이 나를 정의하지 않으며 세상이 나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든 나를 흔들지 못합니다. 진리를 지키고 타협하지 않고 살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소서. 내가 믿는 것을 두려움 없이 확신 있게 선포하고 그것을 따르기 위해 비판에 직면할 때에도 굳건히 서겠습니다. 내가 어울리려 했던 잘못된 연합에서 벗어날 은혜와 용기를 주옵소서. 나의 진정한 정체성을 감추려 하지 않고 다른 사람들에게 나 자신을 있는 그대로 드러내겠습니다. 나의 삶의 목표는 당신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며 내가 하는 모든 일과 모든 관계에서 당신을 기쁘시게 하겠습니다.
나는 당신을 내 삶에서 제쳐두거나 배제하지 않겠습니다. 당신은 내 삶의 주인이시며 나는 당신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 내 모든 삶을 바칩니다. 아버지, 아브라함을 가나안으로 인도하신 것처럼 나의 발걸음을 당신께서 원하시는 곳으로 인도하소서. 내가 이 땅에서 내 목적을 완전히 이룰 수 있는 곳으로 이끌어 주소서. 아버지, 내가 당신을 부를 때마다 항상 들어주시고 응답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모든 찬양을 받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비디오가 유익하다고 생각하시면 좋아요를 누르고 이와 같은 비디오를 더 보고 싶다면 채널을 구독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다음 비디오에서 뵙겠습니다.